전망대 가려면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야 돼요. 이렇게요. 음, 오른쪽은 하트 자물쇠 존이 있고요. 이 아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전망대 가려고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큐알카드 인증하고 그다음에 체온 체크
통과해 주세요.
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와, 여기서는 또 인증샷 찍나 봐요. <laughs> 애기 안 왔는데? 얘들아, 애기 안 왔어.
어디 갔어 근데?
몰라? 야경이 달려있네요. 혼자 오면은 못할 것 같아요. 큐알카드 인증하는 것도 그렇고요. 포즈 취하기, 타워로 이동하기, 사진 확인하기. 드디어 엘리베이터에서 올라와서 이런 전망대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 이거야? 이렇게 보는 거야? 아, 진짜?
아래층 두 층은 식당이고.
음, 나는 그 뭐지? 저기 저거지. 북악 저거 성, 성벽 있는 뭐지 저거? 이렇게 성곽길, 북악산.
이거?
어, 성곽길.
서울성?
어, 성곽길 저쪽에.
어, 어.
우리 지금 여기 몇, 몇 층이야?
어, 그러니까 내사산을 내사산을 다 성곽을 만들었어, 경연아.
어, 어, 어.
어, 맨 처음에 어, 도성을 만들고 어, 저기 저기 경복궁을 짓고 어, 네 개 내사산을 중심으로 성을 다 쌓았어.
응, 응, 응,
그게 목멱산인 건 알지? 남산.
응, 남산 목멱산.
저기 청와대 보이네.
청와대 어딨지? 저기 있다, 청와대.
저기, 저기, 정면에. 여기 몇 층이야?
층 없다니까? 그냥 둥그런 거 있지? 그 속으로 올라온 거야, 우리가.
어, 어.
아,
여기 성곽이 그대로 보인다.
음. 우리 아까 밑에 올라왔나?
아, 이쪽이 아니고 우린 저쪽에 샀어.
저쪽에서?
저쪽에.
나는 그 이렇게 타고 가는 거 있잖아.
여기는 케이블카 있는데 숭이, 숭의여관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케이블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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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케이블카 같은 거 타고서 보는 줄 알았다?
어, 밑에.
아, 이거 케이블카 타고 올라오면 요거
오, 그러니까 이렇게,
어디서 타고 올라와?
저기서 돈가스 골목 거기 있어.
이렇게 손자랑이네.
여기까지 타고 와?
여기 저 밑에까지.
응.
그러면 아까 우리 거기 여기 뭐
쭉 둘러봐야 되겠다. 저는 이렇게 막혀있는 공간에서 보는 줄 몰랐어요, 전망대를.
케이블카 같은 걸 타고 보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보는 거네요. 남산 숲이 내려다 보입니다. 남산타워 그림자. 북한산이 멀리로 보여요. 도봉산, 주락산. <laughs> 음, 한강이 보입니다. 한강. 롯데타워도 보이고요. 우리가 걸어 올라온 길 같은데, 저기? 이거는 선물 코너 같아요. 사탕 종류가 많네요. 젤리랑. 한강에 쭉 이어지는 다리들이 보입니다. 친구들이 나란히 내다보고 있어요. 이쪽이 어디야?
강남. 이태원, 이태원, 이태원.
강남? 이쪽이 강남? 이태원?
저, 저 강 넘어는 강남이고 서울 저 롯데타워 보이는.
요거 한남대교.
롯데타워는 아까 저쪽에서, 아, 저기 한남대교?
건물 이거는 뭐야? 시커먼 거 저거? 하얏트 호텔.
아, 하얏트 호텔이구나.
말한 줄 알았는데
검은
그러니까.
저쪽에 유리야.
건물.
아, 아.
비쳐서 다른
유리여서.
근데 가까이 가서 보면 저게 되게 이쁜데 여기서 보니까 이상하네.
응, 맞아, 맞아.
이상하지?
이쁘다, 이뻐. 소녀들이네, 소녀들. 니네 뒤에가 어디야?
나 사진도 많이 통들었어. 여의도, 여의도.
어? 여의도? 어떻게 보면 다 알아?
아, 진짜. 저 혼자, 저 혼자만 촌놈이에요.
어, 이 앞에
하트 자물쇠 존. 드라마에서 많이 보셨죠? 아, 너무 예쁘네요. 일 년에 한 번씩 수거해서 버린대요. 너무 많아서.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 걸 수 있도록. 하트 자물쇠 존. 수많은 사랑의 약속들이 걸려 있습니다.